한번에 1위 찍고 사라진 가수 TOP 6. 6위 브로 그런 남자. 공개된 지 5일 만에 멜론 차트 1위 기록. 엄청난 신인이 나올 줄 알았으나 가사 논란 등이 생겨 사라졌다. 5위 배드키즈 귓방망이. 노래는 알아도 그룹은 대부분 모른다. 인터넷 등에서 패러디 영상이 엄청 생겨났지만 그룹은 빛을 보지 못하고 사라졌다. 4위 신현희와 김루트 오빠야. 귀염뽀짝한 노래와 컨셉으로 제2의 장기하와 얼굴들이 될 줄 알았으나 갑자기 사라져버렸다. 3위 하이포 봄사랑 벚꽃 말고. 아직까지 봄이 되면 나오는 노래. 아이유와 절친이라 콜라보까지 했지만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사라졌다. 2위 티맥스 파라다이스. 드라마 꽃보다 남자 메인 OST. 드라마와 같이 상승세를 탈 것 같았지만 별 다른 임팩트를 남기지 못하고 사라졌다. 1위 크레용팝 빠빠빠. 사실상 이 구역의 최강자. 음악 방송 1위 신인상 13개를 수상하며 국민적 신드롬을 일으켰지만 점점 잊혀지다가 결국 해체하고 사라졌다.